재생불량빈혈, 골수형성이상증후군, 골수섬유증, 백혈병, 다발골수종, 림프종, 골수증식질환, 혈액암, 백혈구감소증, 적혈구감소증, 혈소판감소증, 범혈구감소증. 항암제는 제초제와 비견될 수 있습니다. 항암제와 제초제의 유사성에 대해서 챗GPT 3.5에 물어보았습니다. 항암제와 제초제는 둘 다 화학물질로서 다른 목적을 가지고 있지만 몇 가지 유사한 점이 있습니다. 1. 세포분열 억제. 항암제는 암세포의 분열을 억제하거나 파괴하여 종양의 성장을 억제합니다. 제초제는 잡초의 세포분열을 억제하여 농작물의 성장을 보호합니다. 2. 목표물 선택성. 항암제와 제초제는 모두 특정한 세포나 식물에 선택적으로 작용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일부 항암제는 암세포에 더 특이적으로 작용하여 정상세포에는 덜 영향을 미칩니다. 마찬가지로 일부 제초제는 특정 잡초에만 작용하여 주요 작물에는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3. 세포 사멸 유도. 항암제와 일부 제초제는 세포 사멸을 유도할 수 있습니다. 세포 사멸은 암세포나 잡초세포의 자연적인 죽음을 의미하며 종양이나 잡초의 성장을 억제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4. 화학적 구조. 일부 항암제와 제초제는 화학적으로 유사한 구조를 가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일부 화합물은 항암작용과 동시에 제초작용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유사점들은 항암제와 제초제가 세포나 조직에 작용하는 방식에서 비슷한 측면을 공유함을 보여줍니다. 그러나 그들의 주요 목표와 사용 방법은 상이하므로 주의하여 사용해야 합니다. 항암제와 제초제의 차이점에 대해서 챗GPT 3.5에 물어보았습니다. 항암제와 제초제는 둘 다 화학물질이지만 다른 목적으로 사용됩니다. 1. 항암제. 항암제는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거나 파괴하는 데 사용됩니다. 암세포는 정상세포와 달리 빠르게 분열하고 증식하기 때문에 항암제는 이러한 세포의 분열을 막거나 파괴하여 암의 성장을 억제합니다. 항암제는 종류에 따라 다양한 작용 메커니즘을 가지고 있으며 종류에 따라 항암 효과를 나타내는 방식이 다릅니다. 2. 제초제. 제초제는 잡초를 제거하기 위해 사용됩니다. 주로 농업 및 정원관리에서 사용되며 작물의 성장에 영향을 미치지 않으면서도 잡초를 제거하여 작물의 수확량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제초제는 땅 위나 땅속의 잡초를 제거하는 데 사용될 수 있으며 종류에 따라 다양한 방식으로 작용합니다. 따라서 항암제는 암세포를 공격하여 암의 성장을 억제하거나 파괴하는 데 사용되고 제초제는 잡초를 제거하여 작물의 성장을 돕는 데 사용됩니다. 항암제와 제초제의 유사점과 차이점에 대해서 간략하게 정리를 잘 해주었습니다. 그런데 항암제와 제초제의 기전적 유사성이 너무도 놀랍습니다. 즉 항암제와 제초제는 생명체에 동일한 기전으로 작용한다는 것입니다. 물론 다음에 1세대, 2세대, 3세대, 4세대 항암제와 1세대, 2세대, 3세대, 4세대 제초제에 대해서 알아보겠지만 항암제의 개발 과정과 제초제의 개발 과정이 유사합니다. 한의학은 과학입니다. 한의학은 철학입니다. 건강은 균형입니다. 동양한의원은 균형입니다.